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라스자칼입니다. 이번 랜드로스 화신폼은 굳이 활용하고 싶다면은 피브이피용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레이드용으로 쓰고 싶다면은 전용 기술인 열사의 폭풍 달고 영물폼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걸 한 계정으로 솔플하는 방법은 눈 오는 날씨에 그림자 맘모꾸리 오십 레벨 정도까지 강화하셔야 클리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지금 시기에는 눈 오는 지역은 거의 없을 것이고, 그림자 맘모꾸리 오십 레벨까지 강화한다는 게 뭐 쉬운 일이 아닙니다. 따라서 계정 두 개로 노부스트 조건에서 삼십 레벨만 맞춰도 할 수 있는 포켓몬들이 스물여덟 마리 정도 있으니까 자세히 궁금하시다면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
랜드로스 화신폼이 사월 십일일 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십칠일 월요일 오전 열 시까지 등장합니다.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랜드로스 화신폼 만나볼 수가 있고요. 이 랜드로스 화신폼의 종족각과 기술 배치는 보시는 자막과 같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 피브이피 성능과 레이드 성능을 이 화신폼과 영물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피브이포케 닷컴에서 산정한 랭킹 살펴보시면은 지금 슈퍼리그는 레벨 때문에 쓰실 수가 없고, 둘 다 하이퍼에서든 마스터에서든 랭킹이 좋거나 준수한 편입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실험해보고 계산한 레이드 성능 보시면은 영물폼이 화신폼보다 더 좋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백 퍼센트 기준은 메가지나 그림자 제외하고 일 위인 그란돈을 백 퍼센트 기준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란돈과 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고 있는데 이 정도 수치면은 사십 렙과 오십 렙 차이에 해당하는 디피에스 차이입니다. 즉 랜드로스 영물폼을 레이드용으로 강화시키게 된다면은 그란돈 키운 사람보다 별의 모래 이십오만 모래 정도 손해를 더 봐야 같은 디피에스를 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칼님, 뭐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란돈이 없어요. 랜드로스 영물폼이라도 쓸래요. 이렇게 말씀하신다면은 말리고 싶습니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초보이실수록 더 말리고 싶은 이유는 어차피 그란돈은 나중에 또 나올 것입니다. 그게 아니더라도 교환을 통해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 잡을 수 있는 포켓몬들 위주로 기르시는 방식이라면은 평생 그렇게 남들보다 딜이 부족하고 별의 모래가 부족하고 악순환의 고리만 연속될 뿐입니다. 그래도 랜드로스를 꼭 굳이 써보고 싶다면은 마스터리그용이나 하이퍼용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랜드로스 잡기 위해 상성관계 알아보겠습니다. 땅 비행 듀얼 타입이라 얼음에 이중약점 찔리며 또 눈날씨에는 일 점 이 배 더 빠르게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디피에스와 티디오를 계산해 볼 텐데 아직도 모르신다면은 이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효율적으로 강해지는 레벨인 삼십 레벨 노부스트 조건으로 계산해봤습니다.
현재 출시한 기준에서 랜드로스 화신폼 잡을 때 가장 빨리 잡는 포켓몬 삼십 위까지란 뜻이고요. 그림자 맘모꾸리가 가장 좋긴 하지만 별의 모래 부담이 엄청 느껴지실 겁니다. 별모래 적게 투자하면서, 즉 반짝이 뛰면서 디피에스 높게 뽑아낼 수 있는 거는 가랄불비달마 노말과 메가 얼음귀신 조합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당연히 한 계정을 할 때는 메가 얼음귀신보다 원시가이오가가 더 좋긴 하겠지만 두 계정 이상으로 할 때는 메가부스트 일 점 삼 배 때문에 메가 얼음귀신이 더 좋겠다, 그죠? 나머지 애들은 이미 순위가 밀렸으니까 레벨 높은 거 대충 진화만 시켜 쓰는 방향으로 짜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솔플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려고 합니다. 이 디피에스와 티디오가 제가 직접 정확하게 계산했기 때문에, 또 그리고 이미 나온 적이 있는 레이드라 다 증명된 수치들입니다. 여기서 일 점 일 배, 일 점 일오 배, 일 점 일 배, 뭐 일 점 이 배, 일 점 삼 배 디피에스 곱하셔서 디피에스 오십이 나오게끔 파티를 짜시면은 놀라울 정도로 딱 맞게 필요한 별의 모래만 쓰시면서 레이드 클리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일 위인 그림자 맘모꾸리 놓고 생각해보면은 날씨 부스트와 오십 레벨 풀강하면 디피에스 오십을 겨우 넘어가기 때문에 한 계정 솔플이 겨우 가능하다는 뜻이고요. 실제 한 계정 솔플하는 영상들 유튜브에 이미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레벨 노부스 상태에서는 한 계정 절대 안 되고 이십팔 인 그림자 라프라스까진 두 계정이면 충분히 되겠다, 그죠? 혹시나 딜이 부족해서 이번 레이드 못 깰 것 같다 걱정되시면은 댓글에 가장 간절한 사연을 남겨주신 분을 추첨해서 즉시 쓰실 수 있게 눈서랑이나 맘모꾸리 레벨 높은 거 기술 맞춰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별의 모래, 시간, 인생을 아껴드렸다, 그죠? 다가오는 랜드로스 화신폼 레이드, 대한민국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모두 클리어하셔서 색인 다른 거나 원하시는 개체 잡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정확한 레이드 성능 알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